담당 형사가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김용원이 한 번은 어려웠지 해보니까 그 다음부터는 쉬웠다. 그 앞에 목적어는 살인이겠죠.
살인이죠. 이 새끼는 겁도 없어요. 근데 사람을 죽여놓고도 겁이 없어.
그러니까 자기 후배한테 전화해서 야, 나 있잖아 사람 죽였는데 시체 좀 같이 옮겨주라.
전화를 해요, 후배한테.
김용원이라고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네.
청주판 유영철이라고도 알려졌던 사건입니다.
맞아요. 사형수입니다.
네.
김용원.
네.
김용원 연쇄살인사건. 그 당시에 김용원이는 39세였어요. 청주시 흥덕구의 이 봉명동, 거기에는 호프집에서 김용원이가 호프집을 운영하고 있던 아마 내연관계에 있었나 봐요.
네.
박모 씨라고 48살 먹은 분이니까 나이가 더 많네요, 여성분이. 김용원이는 39이고 그 당시에 이 내연관계에 있던 피해자 박 씨는 48살이고요.
네.
같이 술 먹고 있었습니다. 술을 쭉 먹으면서 이제 내연관계에 있는 그 여성 앞에서, 이거 웃기는 놈이에요. 아무리 내연관계에 있다고 하더라도 다른 여자 얘기하는 거 아니거든요.
그쵸.
그런데 이제 지가 사실은 이 내연녀 박 씨를 만나기 이전에 이 김용원이가 중국에 들어가 가지고 보따리상 비슷하게 하면서 거기서 그 조선족 그 여성을 하나 만나요.
네.
그래서 그 여성하고 사실 결혼을 중국에서 합니다.
네. 근데 너무 진짜 교수님 말대로 나 내 와이프한테 전화 좀 걸게. 근데 중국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그래도 내연녀 앞에서 그런 거 하는 거 아니죠. 이 새끼는 쓰레기예요. 그러니까 열 빡 받죠, 이 피해자 박 씨는. 그래서 뭐라고 막 하죠.
야, 작작해 전화 좀.
그만 좀 해.
응.
전화요금만이 나와.
응.
뭐 등등 하면서. 그러니까 이 새끼가 거기서 뻑 갔어요. 싸우다가.
그런데 이때 내리친 물건이 가스버너였습니다, 교수님.
예, 호프집에서 쓰는 가스버너.
이게 그 식당용 같은 거 이제 네, 그걸로 머리를 치다 보니까 두개골이 이제 함몰이 된 거죠.
쇠붙이잖아요. 동그랗게 돼 있고 이렇게 있다는 거. 가스버너로 함몰돼 버립니다.
그래서 현장에 갔을 때 피가 정말 낭자했었다고 하더라고요.
바닥이 온통 그 피투성이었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 자식이 사람을 그렇게 내연녀 박 씨를 살해하고 난 다음에 10만 원권 수표 4장 훔쳐요.
네.
그 훔쳐가지고 달아났어요.
네.
그러니까 얼핏 그 현장에 가면 이거는 경찰 입장에서 볼 때는 강도살인. 또 너무 이 강도살인이라고 그러면 제압할 정도의 힘만 쓴단 말이에요.
그쵸.
근데 두개골을 함몰 될 정도로 한 번 내리쳐갖고 두개골 함몰 안 되거든요. 외부에서 침입한 흔적도 별로 없고, 그렇다면 자연스럽게 걸어 들어왔다는 뜻이기도 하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거는 잔혹한 방법, 외부 침입 흔적 없고 자연스럽게 걸어 들어왔다.
이거 면식범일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이제 경찰은 추정을 했어요.
흥덕경찰서에서 아마 수사를 딱 했겠죠. 일단 피해자 주변부터 그럼 이 지인, 이 피해자랑 가깝게 지낸 사람들을 한번 일단 수사를 해봐라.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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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딱 그런데 바로 김용원이 도출이 됩니다.
그러니까 사망한 그 박 씨가 또 자주 통화한 사람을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네.
피해자 중심으로 일단 수사하니까 하다 보니까 툭하면 통화한 사람이 김용원이가 딱 나와요. 김용원. 그냥 어떻게 보면 이 사건은 아주 쉬워요.
그냥, 예.
그냥 김용원이가 딱 나오니까 그러면 김용원이 자주 통화하던 놈이고 그러면 이놈이 여기 왔었을 개연성이 높잖아.
그렇죠.
그래서 김용원이를 찾으러 갔는데 행방불명이에요.
또 없어. 그럼 미안해.
그러면 아, 이거 경찰에서는 이건 단순하구나, 이 새끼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추적합니다. 추적. 경찰에서는 막 여기 찾고 저기 찾고 난리를 치고 있는데 김용원의 후배가 이제 경찰에 제보를 합니다. 그 후배가 제보한 거는요, 이거 지금 내연녀 박씨 사망한 사건에 대해서 제보한 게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지금 박씨 죽은 여성 그 사건은 몰라요. 그 후배는. 그거 말고 김용원이 왜 찾으세요? 그 형 말이에요. 예전에 그 형이 나한테 누구 죽였다고 얘기한 적 있어요. 그 여자는 아니고요. 뭐 이런 얘기를 경찰한테 들려주는 거예요.
아.
경찰 입장에서는 이건 또 뭐야?
어.
지금 그 내연녀 박씨 죽인 사건을 하고 있어 막 찾고 댕기는데 예전에 김용원이가 누구 다른 사람을 죽인 적이 있다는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뭐야 이거? 이 새끼 지금 우리가 쫓고 있는 그 박씨 죽인 거 말고 다른 사건이 또 있어?
음.
깜짝 놀랐겠죠. 이거 확실하게 이거 수사해야 되겠다 그래갖고 더 박차를 가하게 되죠. 일주일이 지났어요. 6월 3일 날 살인사건 일으켰잖아요. 내연녀 죽였잖아요. 6월 10일 날이에요.
음.
경찰에서는 미리 알고 있었어요. 청주 쪽 말고 청원, 충북 청원.
네. 그 청주 비슷한 그 근처에 있어요.
청원, 그 인근이에요.
네.
청원 그 내숲에 그 외사촌 형이 하나 살고 있어요.
음.
그 형 집에도 경찰이 이제 그 연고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6월 10일 날. 그러니까 살인 사건 발생하고 나서 7일 후에 그 외사촌 친척 만나러 이제 가는 길에 딱 잠복하는데 그 외사촌 형 만나려고 김용원이가 오다가 그냥 현장에서 딱 걸린 겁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건 볼 것도 없이 이 사건은 박씨 살해 사건은 그냥 해결이 된 거예요.
검거가 된 거예요.
자, 그런데 수사 과정에서 김용원의 후배가 얘기를 했잖아요. 성모 씨라는 사람, 지모 씨라는 사람을 죽였다고 그러더라.
음.
한 2명 가까이 죽였다고 막 술 먹고 김용원이가 떠드는 적이 있다.
내가 사람을 연속적으로 죽였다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뭐 그런 얘기를 이 수사하는 과정에서 관계없이 후배가 해줬으니까 경찰은 그거 여죄 확인해 봐야죠.
확인해요.
그래서 경찰이 여죄 수사합니다.
그랬더니 하나 드러나는 것이 있습니다.
예.
바로 3개월 전인데요. 2005년 3월, 네, 3월 중순쯤에 여기도 내연녀죠.
3월 달이요. 3월 중순. 네.
그 내연 관계를 맺고 있었던 그 성 씨를 살해한 경위가 포착이 됩니다.
맞습니다. 새벽 1시경이에요. 3월 중순.
새벽 1시경에 이제 그 본인의 그 원룸에서 그 당시에 동거하고 있던 43살 먹은 그 여성 성 씨하고 술을 잔뜩 먹었어요. 만취 상태에서 아주 사소한 말다툼이에요. 그 말다툼을 하다가 근데 이제 아무래도 나이가 성 씨가 더 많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성 씨가 김용원이 뺨을 한 대 때렸나 봐요.
음.
거기에 뻑가가지고 이놈이 목을 졸라서 살해를 합니다.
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참 답답하죠. 사람, 내가 늘 말씀드리지만 어떤 장소에서 사람을 살해하고 나면 사체 처리가 제일 고민이잖아요. 범인 입장에서. 이 시신을 어떻게 이제 유기해야 되느냐.
음.
이 고민을 이제 엄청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얘는 4일 동안 그 죽은 시체하고 원룸에서 같이 지낸 거예요.
네.
결국은 자, 부패는 진행될 거고 어찌됐건 뭐 그 3월 중순이니까 봄이잖아요.
네. 음.
부패는 서서히 진행되고 하니까 이거 고민스러웠던 거예요. 혼자 치우기는 불편하고 이 새끼는 겁도 없어요. 근데 사람을 죽여놓고도 겁이 없어.
그러니까 자기 후배한테 전화해서 "야, 나 있잖아.
전화를 해요, 후배한테.
사람 죽였는데 시체 좀 같이 옮겨주라."
네.
이렇게 전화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 후배가 무슨 얘기하는 거야. 그러지 말고 사람 죽였으면 빨리 자수해. 어? 형 자수하는 게 맞지. 이게 말이 되는 소리야. 나한테 시체를 옮기는데 나한테 하라고? 이제 이렇게 거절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새끼가 너 딴 사람한테 얘기하면 절대 안 돼. 알았어. 그 대신 얘기하지 마. 그리고 혼자서 이불에 이 사망한 성 씨를 쌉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 시체를 들고 나가서 청원군에 있는 야산에다가 암매장을 합니다.
네.
근데 여기에서 여러 가지 이제 나중에 얘기 나오는 게 있는데요. 이놈이 4일간 껴안고 잤답니다. 그리고 그 시신을 지가 암매장한 곳에 매일 찾아가서 울었고 비 올 때는 떠내려갈까 봐 걱정돼서 찾아가기도 했었다.
무슨 청개구리입니까? <laughs>
이 새끼가 이제 그런 말은 했어요. 그런 말은 했는데 이 말 믿을기는 어려운 얘기죠. 근데 뭐 또 주변 사람들 이야기는 수사 과정에서 나온 얘기인데 이 김용원이가 같이 동거하던 성씨 그 여성을 엄청 좋아했던 건 사실이래요. 엄청 좋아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 단지 그 사소한 말다툼하다가 뺨 한 대 때렸다고 목을 졸라서 살해하는 건 그 이해가 안 가는 거고요. 하여튼 암매장하면서 이불 싸가지고 왔잖아요.
네.
옷하고 이불은 그 오창면 다리 밑에 여기다가 그 유기합니다.
6일. 네.
나중에 이제 경찰이 2005년 6월 11일 날 시체도 발굴하고 검거한 다음에 또 옷까지 이불도 찾아내기는 합니다. 그럼 이제 성 씨는 이제 나왔어요.
나왔어요. 네.
이제 박 씨는 바로 뭐 자백했으니까 검거했고, 그럼 이제 지 씨도 얘기했잖아요.
음.
지 씨.
네.
그러면 또 지 씨는 또 누구지?
그래서 이제 또 경찰이 또 이제 수사에 들어갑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이 김용원 같은 경우는 특색이 주변 지인들하고의 말다툼 속에서 살해를 한 것을 보다 보니까 그럼 지인 중에서 주변인 중에서 사망한 사건들을 더 보게 되는 거죠.
네.
아니면 이 사람이 용의자로 올랐던 사건들을 더 캐보게 되는데 그중에 하나가 1994년도 사건이었습니다.
그때 용의자로 떠올랐었어요.
네.
김용원이가. 그 사건을 다시 수사합니다.
네. 그 사건은요. 괴산입니다. 괴산.
괴산이에요. 충북 괴산.
네. 괴산군 괴산읍 서부리의 한 당구장에서 네, 반말을 한다고 시비가 붙어서 지 씨를 살해한 사건이었어요.
맞습니다. 지 씨는 27살이에요.
음.
나이가 어립니다. 이 사람이 자신한테 반말한다는 이유로 살해를 해서 농로에 유기를 했다는 거예요.
근데 주변 사람들이 아니 제일 의심스러운 사람이 누구냐 하니까 김용원을 지목을 했겠죠.
그렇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김용원이 용의자라 떠올리니까 아니 저는 여기서 더 웃긴 거 아 그러면 내가 여기서 용의선상에서 벗어나려면 내가 죄를 짓고 교도소를 가야 되겠구나 라고 해서 성폭행을 저지릅니다.
와, 예. 이때 이제 농로에 유기됐던 지 씨가 변사체로 발견이 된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경찰이 막 수사가 들어오고 수사망이 좁혀오니까 조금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이 새끼가 아, 나 지금 빨리 피해야 되겠다.
음. 음.
그 피난처가 교도소였던 거예요, 김용원이가. 그래서 성폭행을 바로 저질러 버립니다. 그래가지고 3년 6개월간의 교도소 복역, 성폭행했으니까 교도소에 수감이 돼버리니까 경찰이 수사망 압박하다가 사라져버린 사람이 의심해서 빠져버렸어요. 그때는 그 이제 정리가 돼버렸던 겁니다.
근데 나중에도 이 김용원 같은 경우는 다른 사건들에 대해서는 다 맞다 내가 저질렀다고 했는데 이 지씨 살인 사건에 대해서는 끝까지 부인을 합니다.
부인을 합니다.
그래, 네.
부인해요.
그러다 보니까 직접 증거도 없어서요. 사실 이 사건 자체는 기소조차 되지 못했던 사건이에요.
맞아요. 그냥 단지 후배가 성씨 지씨를 죽였다는 이야기를 듣고 이 사건을 괴산경찰서에서 사건을 서류 일체를 발생보고죠.
받아가지고 네.
받아가지고 분석하고 연관성 여부를 따졌지만 직접 증거는 없는데 분명히 맞는 것 같긴 해요.
음. 네.
지씨라는 거 직접 명칭을 댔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아시지만 직접 증거가 없으면 기소 못 하잖아요. 그래서 94년도 괴산에서 발생했던 그 지씨 살해 사건은 기소를 경찰이 못 해요.
음. 그래서 실제로는 3명을 살해한 걸로 돼 있어요.
맞아요.
네. 그렇다면 아니 여태까지 3명인데 그럼 1명이 더 있단 말이에요?
또 있습니다.
이거는 박 씨를 살해하고 나서 이틀 뒤입니다.
맞아요. 이 새끼가 이제 피신하려고 움직인 거죠. 박씨 살해한 게 6월 3일이죠.
네.
내연녀 호프집에서 살해한 게 6월 3일이잖아요.
네.
6월 5일입니다. 충북 진천에 사는 고향 후배 최모 씨 31살 먹은 후배 집으로 가요.
네.
근데 그 집에는 최 씨가 13살 먹은 딸을 키우고 있었어요.
저녁 6시 한 30분쯤이었다고 해요.
맞아요. 네.
최 씨 딸을 이렇게 유인을 합니다. 야, 차 타고 어디 가자.
네.
그래가지고 진천국 백곡 저수지 부근에 차를 몰고 가서 거기서 이 아이를 성폭행을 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근데 교수님 저는 <tsk> 너무 화가 난 게 이 13살짜리 최 씨의 딸을 성폭행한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더라고요.
수시로 아마 평상시에 그 집에 놀러 갔던 것 같아요. 거기 가서 최 씨 딸을 성폭행을 하고 난 다음에는 꼭 입막음용으로 10,000원씩 돈을 줬던 모양이에요. 그런데 그날따라 그동안은 그 돈 10,000원씩 주고 그 어린애 자꾸 건드리고 무마하고 무마하고 이렇게 했었는데 그날따라 최양이 아빠한테 이르겠다고 그랬어요. 아마 거칠었을 겁니다. 범행하고 바로 그쪽으로 피신했잖아요.
그쵸.
그 심리적으로도 불안하고 떨리고 이런 과정 속에서 최양을 대하는 태도가 평상시하고는 달랐겠죠.
그때 김용원 같은 경우는 이미 지금 어떻게 보면 긴장 상태에 있다가 이 최 씨 딸이 이제 반항을 하다 보니까 거기서도 격분을 해서 목졸라 살해를 하게 됩니다.
사람을 죽였잖아요. 예, 그리고 난 다음에 밤 10시에 그 인근에 있는 진천 백곡면 그 베티성디 안쪽에 있는 야산에다가 한 10cm 정도 이렇게 얇게 팠어요. 그리고 암매장을 하고 거기에 풀이 굉장히 우거지고 이렇게 원래 이렇게 패여 있대요.
네.
거기에다가 이렇게 이제 시체를 유기하고 이렇게 덮어놨어, 나뭇가지 같은 거. 그러니까 발견 못했던 거죠. 그리고는 이 자식이 그렇게 살해하고 난 다음에 유인해서 끌고 나갔잖아요. 집에 방문해서 걔가 혼자 있는 거 보고 걔 데리고 와서 유인해서 성폭행하고 죽인 다음에 묻고 다시 그 집으로 돌아간 거예요.
그 저수지 근처로. 네. 그리고 나서 이 최 씨, 후배 최 씨와 술을 먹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 최 씨가 딸이 사라져
딸이 어디 갔는지 안 나타난다고 그러니까 내일 나랑 같이 찾아보자.
그러면서 인근 마을을 같이 뒤지기도 했다고 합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애가 안 들어오잖아요.
네.
최 씨 입장에서 볼 때는 자기 딸이. 그러니까 5일 만에 내 딸이 행방불명됐다고 경찰이 신고해요. 5일 만에. 그러면 이제 아버지를 상대로 해서 조사하죠, 경찰이.
네.
그 조사 과정에서 김용원이 왔다 갔다는 사실을 알아요. 당일날 김용원이 왔는데 그날 내 딸이 사라졌다고 그러니까 경찰 입장에서 아, 이거 김용원이다 이렇게 생각한 거죠.
그렇죠.
나중에 이제 김용원이는 그 사건 관련돼서 검거돼가지고 알리바이를 제대로 못 대는 바람에 자백을 할 수밖에 없었던 그 사건이에요, 그게.
그러면서 인제 사건들이 하나하나씩 밝혀지게 된 거죠. 그래서 총 4개의 사건이 있지만 이 중에 3개의 사건만 기소가 되고 질시 살인 사건은 기소가 되지 못합니다.
그러면 이제 김용원이라는 인간은 도대체 어떤 인간이냐 이제 확인을 해보니까 충북에 있는 한 농가에서 이남 이녀 중에 막내로 태어났어요.
네.
역시 가정 불화 가정입니다.
네.
가정 불화가 심했던 그 가정에 태어나서 가족 간의 대화도 없었다고 그래요. 그 집안이. 그리고 거기서도 또 폭력에 엄청 시달리면서 성장을 했다고 합니다. 특히나 형하고는 9살 차이가 났는데 그 형이 어려서부터 이렇게 때렸나 봐요, 동생을.
네.
근데 이 김용원이 같은 경우는 건장한 체격이고요.
네.
키도 크고 평소에는 순한데 술만 먹으면 확 바뀌는 그런 성향을 띄었다고 그러고요.
잘생겼대요.
그래서 이 사람이 어렸을 때 그 유일한 꿈은요, 형한테 하도 맞고 공포 속에 살아가니까 빨리 20살이 돼갖고 집 떠나는 거였대요. 그 과정에서 고향에서는 유명한 문제아로 아마 살아온 것 같습니다, 김용원이가.
18살 때부터 계속 범죄를 저질러 가지고요. 소년원도 왔다 갔다 했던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20살 때 이제 결국 지가 원하던 대로 독립을 해요. 형을 피해서, 9살 많은 형을 피해서 20살이 돼가지고 독립하는 거를 꿈꿔왔고, 드디어 20살이 돼서 벗어났다가 여성을 하나 만나요. 여성을 하나 만나는데 처음 만난 첫사랑을 누구한테 뺏기냐면 자기하고 가장 친한 친구한테 뺏겨버려요. 이게 이제 본인한테 굉장한 충격이었던 것 같은데, 그 어렵게 만난 첫사랑을 가장 친한 내 친구가 뺏어가는 바람에 그때부터 충격을 느끼고 이때부터 여성에 대한 증오심을 키워왔다 이렇게 말하는데, 이게 타당성이 있는지 여부는 뭐 그 사람 속에 들어가지 않았으니까 모르겠고, 그 이후부터 이제 1985년도부터 강간치상이라는 범행을 시작을 해서 첫 번째 수감이 된다고 그러고요. 범죄 속으로 빠져든다고 그래요.
근데 이것이 첫 범죄는 아니고요. 그전에 절도 같은 거나 네, 폭행 같은 것들은 있었습니다.
잘 자란 건 있었죠.
그래서 이후에 뭐 특수강간, 폭력, 특수절도 등 13년 동안 수감 생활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2004년 3월 달에 출소를 한 거예요. 2004년도에 3월 달에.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출소한 다음에 얘가 아마 처음에는 뭐 운수회사 같은 데 이렇게 취업했나 봐요. 그거 그만뒀대요.
네.
금방 그만뒀대요.
네.
좀 할 게 없잖아요. 이 사람이 이제 그때 또 지가 나름대로 직업이 뭐냐면, 아까 중국 조선족하고 중국에서 결혼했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 계기가 되는 사건이에요. 중국을 오가면서 이른바 얘기하는 보따리상.
음.
보따리상 중에서도 그 썩 좋지 않은 것들이에요. 비아그라, 장뇌삼, 밀수 뭐 이런 거를 해요. 그런 과정에서 중국에서 조선족 여자를 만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새 삶을 나름대로는 계획했나 봅니다.
그러면서 이 중국에서 혼인을 했고 네, 2005년 7 월이죠.
예, 결혼식 했어요. 그렇죠.
그때
사람 죽이기
한 달 후에 원래는 한국에서 정식 결혼을 할 예정.
예, 한 달 후. 7월 달에 할 예정이었죠.
네.
그런데 이미 6월 달에 이제 사람을 죽인 거고요. 이놈이 이제 경찰에 구속되고 난 다음에 중국에 있는 7월 달에 결혼하기로 돼 있는 그 이제 그 아내죠. 조선족 아내.
네.
그 아내하고 통화하면서 이놈이 뭐라 그랬냐면, 그냥 나를 죽은 사람으로 생각해라.
나를 이제 잊고 다른 사람 만나서 행복하게 잘 살아라. 여기까지만 얘기했어요. 지가 살인자라는 얘기는 차마 못하겠던 모양이죠. 그랬던 것 같고, 이 김용원이는 가족들이 아예 면회도 거절했어요. 그 이유가 알잖아요.
네.
지는 20살을 꿈꾸고 있었고 20살 되자마자 집 나오고 가족들하고 다 끊어버렸잖아요. 그러니까 가족들도 떠난 놈이라고 생각하고 살인범이 돼서 나타난 놈을 무슨 애정을 갖겠어요? 그러니까 가족들도 이미 버린 자식이다.
가족이라고 안 생각을
그래서 면회도 안 왔대요. 그렇지만 또 면회 그렇게 안 오고 하면 경찰 입장에서 곤란해요. 그러니까 설득했나 봐요, 경찰이. 그래서 오긴 온 모양의 가족 중에 한 사람이. 그러니까 이 새끼가 뭐 죄송하다고 눈물만 흘렸다고 그러네요. 재판부입니다. 청주지방법원 제3형사부인데요.
네.
한주한 부장판사가 했습니다.
피고가 전과 8범에 지난 89년부터 16년 동안 모두 4회에 걸쳐 실형을 선고받고 11년을 교도소에서 보냈으나 전혀 교화되지 않았었고 출소 이후에도 짧은 기간 안 동안 3명의 목숨을 사소한 동기로 살해한 점 등을 비춰볼 때 개선과 교화의 여지가 없다. 그러므로 사형을 선고한다. 그 담당 형사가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김용원이 한 번은 어려웠지 해보니까 그 다음부터는 쉬웠다 라고 합니다. 그 앞에 목적어는 살인이겠죠.
살인이죠. 살인을 한번 해보니까 두 번째부터는 너무 쉽더라. 피해자 가족한테는 미안하다. 요 정도 얘기는 했어요. 이 사람은 그 박여인 사건을 계기로 해서 검거하지 않았으면 청주 일대 인근을 타고 돌아다니면서 유영철이 비슷하게 사람을 살해했을 개연성이 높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자신이 스스로가 지금 범인으로 지목됐다는 걸 아는 상태에서도 살인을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럼 도피 행각을 계속 벌이면서 살해를 저질렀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계속 살인한 거예요. 그래서 이건 뭐 우리가 혹자는 이제 청주판 유영철 사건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 그런 사건이었습니다.